3관왕 올킬 행보가 유독 도드라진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공개된 아이돌 차트 9월 3주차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총 31만 9,172표를 획득하며 최다 득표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2019년 평점 랭킹 정상에 오른 이후 이번 주까지 무려 234주 연속 1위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수치에서도 3만 1,207개로 압도적 1위를 기록했습니다. 단순한 인기도가 아닌 팬덤의 결집력을 재확인시킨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단발성 인기가 아닌 장기간에 걸쳐 안정적이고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했다는 의미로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이돌 차트뿐만 아닙니다. 멜론 주간 인기상과 뮤직비디오 차트까지 독주했습니다. 새삼스러운 건 아니지만 경쟁자 없는 존재감이 가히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멜론에서 진행된 9월 3주차 주간 인기상에서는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공식 뮤직비디오 차트도 평정했습니다. 신곡 공개 직후부터 이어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고스란히 수치로 증명된 셈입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 그리고 임영웅 특유의 담백한 보컬이 어우러지며 발매 직후부터 주요 음원 차트를 점령했습니다.